안녕하세요, 박하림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면 대표적인 그 launch monitor 있잖아요. 트랙맨과 플라이트스코프. 얘는 3천만 원, 얘는 500만 원. 요 정도 이제 가격차가 있는데, 요즘 뭐 이거는 뭐가 좋다가 아니라 어떤 것을 선택을 했을 때 조금 더 좋은 거와 나쁜 거, 아니면 얼마나 정확한지 뭐 그런 거 있잖아. 가성비로 따졌을 땐 요걸 쓰냐, 아니면 뭐 나는 그래도 곧 죽어도 난 비싼 거 쓰겠다 <laughs> 그랬을 때 요걸 쓰겠다. 근데 이제 대표적으로 우리가 이제 봤을 때 트랙맨이라는 게 일단 launch monitor계 1등이고, 그 다음에 이제 후발주자긴 하지만 플라이트스코프 가성비로 따졌지만 어느 정도에 대한 그 신뢰도와 뭐 싼 게 비지떡이다 이럴 수도 있으니까 저희는 뭐 트랙맨과 가장 좋은 트랙맨 지시쿼드를 하나 같이 하나 더 하고 싶었는데 지시쿼드는 제가 사정상 빌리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축구장을 빌렸어요. 그래서 반듯하게 공정성을 하기 위해서 축구장을 빌려서 일단은 두 개만 어느 정도에 대한 비거리, 그러니까 일단 비거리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 옆으로 어떻게 좀 삐뚤어 가나, 요 정도만 어떻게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 일단 모드 같은 경우는 트랙맨이 비싼 만큼 좋은 게 하나 있어. 그냥 세팅해 놓고 7번 뭐 웨지 그것만 하면 돼. 근데 이제 플라이트스코프 같은 경우는 딱 한 가지 약간 그 피칭 모드라 그래서 어프로치 모드 따로 있고요. 그리고 약간 풀 샷, 약간 좀 롱 샷, 이 롱 게임 위주로 이렇게 따로 이게 세팅을 해주는 게 있어. 요게 이제 가격 차가 있어서 조금 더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일단 10m 정도부터 10m, 20m, 30m 이런 식으로 해서 chipping 모드부터 한번 얼마나 정확한지, 진짜 비싼 게 좋은지 아니면 싸도 좋은지, 싼 게 <laughs> 비지떡인지 한번 자 책정 한번 해보시죠. 바로 가시죠. 일단 가장 첫 번째로 10m부터 할게요. 10m부터. 그러니까 트랙맨하고 지금 플라이트스코프하고 10m인데 제가 찍어 드릴 테니까 캐리로 10m예요. 캐리 10m. 정확했죠? 자, 캐리 10m. 캐리 10m 정확했어요. 자, 이랬을 때 우와! 트랙맨은 캐리가 9.2m 나왔어요. 근데 플라이트스코프는 지금 캐리가 9.9m. 플라이트스코프가 <laughs> 지금은 훨씬 더 강해. 잘 맞았어. 근데 토탈 거리, 공 저기 굴러간 거리. 근데 여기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예요. 아마도 지금 우리가 인조잔디의 축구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플라이트스코프도 그렇고 트랙맨도 그렇고 그 페어웨이 기준, 골프장 기준으로 아마 세팅이 돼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굴러가는 게 조금은 다를 수 있다. 그래도 14m예요. 14m인데 트랙맨 13.8. 와, 0.2. 그리고 토탈은 플라이트스코프가 13.2. 그러니까 캐리는 플라이트스코프 win <laughs> 첫 번째. 그리고 토탈은 약간 트랙맨 win. 네. 30m 캐리. 그렇지. 30m인데 캐리는 28m. 둘 다 똑같아요. 캐리가 27.3, 트랙맨 27.3, 플라이트스코프 27.3. 그리고 토탈 36. 트랙맨이 35.4, 그리고 플라이트스코프 38. 이게 생각보다 되게 정확해. 트랙맨도 되게 정확하고요. 플라이트스코프도 되게 정확해요. 그렇죠. 딱 하프라인이 50m예요. 자, 50m 그냥 노멀하게 요 정도. 자, 볼. 아, 축구장에서 골프 치는 게 너무 웃기다. 아, 거의 정확하죠. 네. 캐리 51m 갔어요. 트랙맨 50.4, 그리고 플라이트스코프 51.4. 거의 비슷해요, 약간. 그리고 토탈 거리가 62, 62예요, 지금. 토탈 57.5, 그리고 플라이트스코프는 58.6, 그리고 트랙맨은 57.5. 아, 조금 50m가 넘어가니까 플라이트스코프가 조금 더 강한 거를 지금 볼 수가 있네요. 좋습니다. 지금까지 10m, 20m, 30m, 50m 이렇게 쳤잖아요. 근데 트랙맨하고 지금 플라이트스코프를 지금 세팅을 해놓고 지금 축구장에서 치고 있는데 캐리하고 토탈 거리를, 비거리를 조금 재고 있어요. 근데 이제 토탈 비거리 같은 경우는 골프장 세팅이기 때문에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캐리 거리 같은 경우는 조금씩은 차이가 나는데 요거는 이제 탄도하고 스핀량 때문에 조금 이 기계마다 세팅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이제 재밌네. 처음 하다 보니까. 그래서 거의 비슷하네요. 네, 거의 비슷해. 지금까지 결과를 보자면 그냥 도찐 개찐이다. 얘가 조금 더 정확할 때가 있고 얘가 좀 정확할 때가 있다. 하지만 가격은 6배가 차이 난다. <laughs> 그거는 여러분들이 선택. 그래서 자, 70 써주세요.
쫙 보고 70m 58도 웨지고요. 70m로 약간 4분의 3 펀치샷 치면 될 것 같아요. 70. 아, 정확해요. 아, 69. 정확하게 69. 69인데 트랙맨 69.7, 그리고 플라이트스코프 71.6 캐리가 토탈이 77. 아, 토탈이 플라이트스코프가 비슷하게 나왔네요. 네. 그리고 캐리 같은 경우는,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69.7, 0.7m 뿐이 안 갔다 그러면은 웨지를 쳤기 때문에 그린으로 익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90m 54도 강하게 펀치샷. 살짝 네, 떨어진 거 보고 93, 캐리 93, 토탈 103, 캐리 93, 비슷하네요. 뭐 95.6, 그리고 플라이트스코프는 90.3, 그리고 103이었는데 토탈이 99.6, 그리고 토탈이 95.6. 캐리가 91뿐이 안 나왔네. 네, 비슷하네요. 네네. 일단 아쉽게도 지시커드는 없었지만 저희가 트랙맨하고 플라이트스코프를 여기 축구장 와가지고 요 정도 거리는 뭐 비슷하다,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해가지고 찍어봤고요. 조금 더 긴 거리 있잖아요. 150 이상, 뭐 200m 드라이버샷 같은 경우는 제가 기회가 되면 정말로 골프장 빌려서 <laughs> 한 홀 빌려서 제가 한번 골프장 빌려가지고 한번 비교 한번 해볼 테니까 어떤 게 더 정확한지 여러분들 또 궁금하잖아. 일단은 뭐 쌍두마차가 있어. 지시커드, 트랙맨, 요거는 거의 3천만 원대, 그리고 그 밑에 이제 플라이트스코프 이렇게 있는데 500만 원대 이렇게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요 정도 거리에서는 그냥 거의 차이가 없네요. 네. 그래서 더 긴 거는 어떻게 나올지 저도 좀 더 궁금해. 그래서 기회가 되면 골프장 가가지고 요거 드라이버도 치고 우드도 치고 긴 거 쳐가지고도 한번 다음 시간에도 저기 긴 샷도 한번 비교 한번 해볼 테니까 골프장 저기 빌려주실 분 연락 주세요. <laughs> 네, 이상 박하림프로였습니다.